초대했대?
내가
람사가 초대했어.
오, 못생겼어.
아.
진짜 미친놈인가 저거?
<laughs> 야, 저거 쫓아내, 저거.
오케이, 나
<laughs> 빨, <laughs> 빨갱이, 빨갱이, 선
발음이 <laughs> 잠깐만. 오,
야!
넘어.
랜드, 멍청이다!
그걸 누가 몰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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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즈, 와, 샌즈.
안 말해도 알아. 아, 진짜.
그지?
터가 왜 안 되는 건지 알고 싶다.
롤.
왜 그래?
새끼들은 정상이 아니에요, 정상이.
<laughs>
우리 중에서
정상인은 나밖에 없는 건가?
그렇긴 그렇긴 해.
뭐야, 나 뭐야, 뭐
썸네일로 어그로 끌어야 돼.
어디까지가 어디까지가 어디까지가?
어떻게 한 거야, 브릿지를. <laughs> 브릿지를 어떻게 한 거야? 아, 어떤 놈이야, 진짜.
안 떨어, 설마 떨어진 거 아니야? <laughs> 왜 떨어지?
아니, 누가 위 블럭을 부쉈어? <laughs> 야, 어떤 놈이냐? 야, 어떤 놈이냐고.
뭐야?
아, 누구냐?
나 왜 블로킷이 안 돼?
아, 로크네, 로크.
야,
아, 진짜.
뭔 소리?
이게
우리 셋 다 조금 그,
뭐야, 뭐에 나와? 내 블.
나만 도라이가 아닌 거지. 오케이?
아, 뭔 소리야. 하이핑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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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왜 떨어지? 아, 왜 떨어지?
아, 누가 브릿지 이렇게 그지같이 해놨어. 진짜 나 화난다.
아니야.
<laughs> 아, 나, 아, 재밌네, 이거.
남의 슬픔을 재미로.
오, 뭐야, 이거 어떻게 나와?
난 브릿지 또 해야 되잖아, 이렇게. 아니, 뭐야? 왜 솔직히 안 돼?
아, 쟤는 왜 저래?
아, 이거 녹화했으면은 이거, 씨, 히읗게이 고소각인데.
조졌다. 잠깐, 조졌다.
아, 뭔,
사람 살려주세요.
쟤 왜 저래? 글자야.
오, 오, 뭐야? 입 싸가지 없이. 님들아.
오케이, 4대, 오케이, 4대 탈모, 바이.